완도와 더불어 함께하는 완도 주사랑교회.
오늘 성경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9절부터 22절까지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9절부터 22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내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으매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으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내게 문안하느니라.
하나님께서 그대의 심령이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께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더하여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소제목을 보면 사사로운 부탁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내용도 정말 사사로운 부탁이 맞습니다. 소아시아 지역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두어 가지 부탁을 하면서 어서 내게로 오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을 보면 그렇게 위대해 보이는 바울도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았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읽다 보면 바울이 외로움을 느끼고 있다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에서도 바울 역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구나. 괴로울 때도 있었고 기쁠 때도 있었고 지칠 때도 있었구나. 이런 부분을 알게 합니다.
우선 오늘 말씀 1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아멘. 디모데후서를 쓸 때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열심히 자기 자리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어서 내게로 좀 와주라 이렇게 부탁을 했던 겁니다. 바울이 처해 있는 상황을 보면 그렇게 편하지는 않았습니다. 함께 동역을 하고 있던 데마가 바울을 떠났거든요. 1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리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아멘. 데마는 신실한 사역자였습니다. 그리고 바울에게도 큰 영향을 주는 든든한 동역자였습니다. 당장 빌레몬서나 골로새서만 보더라도 바울이 나의 동역자라고 소개를 할 만큼 그 역할도 그 믿음도 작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의 감옥 생활이 점점 더 힘들어지고 박해도 심해지니까 바울을 떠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데마를 보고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떠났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 믿음을 저버렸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켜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구나 처음은 잘할 수 있어요. 특별히 하나님을 만나는 것처럼 감동으로 시작하는 믿음은 누구나 처음에는 뜨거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감동의 시간이 점점 더 길어지고 무뎌지고 뜨거움이 점점 식어가면 그때는 현실이 보이게 되는 겁니다. 내 믿음을 지키기가 어려워져요. 당장 교회 안에서 상처를 받고 믿음이 약해지는 모습을 보이는 분들을 보면요, 그 믿음의 연수가, 그 신앙의 연수가 결코 짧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예수님을 바라보며 신앙생활을 하지만 감동이 무뎌지고 열기가 식어지니까 점점 주변 상황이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함께 모이지만 점점 더 하나님을 향한 사랑보다는 내 옆 사람의 말 한마디, 내 주변 사람의 행동이 눈에 들어오면서 그 믿음에 영향을 주는 겁니다.
주여.
원래 믿음이라는 게 그런 것 같습니다. 뜨거울 때가 있고 차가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종종 믿음을 잃게 되는 경우도 생겨요. 하지만 그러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을 향한 사랑보다 주변 사람의 말이나 주변 사람의 행동이 나에게 더 큰 영향을 주는 것 같다면 그때는 한번 나의 신앙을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때가 믿음이 약해지는 때입니다. 언제나 첫 믿음의 때를 떠올리면서 하나님 이외의 것에 흔들리지 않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어서 말씀을 보면 바울이 경고하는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14절과 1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으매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아멘. 여기에 나오는 알렉산더는 디모데전서 1장 20절에 나오는 그 알렉산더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 사람도요, 원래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 사람에 대해서 양심을 버리고 믿음에 대하여는 파선하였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 사람도 믿음을 저버리고 말씀을 대적하는 사람이 된 겁니다. 보면 교회라는 곳이 그렇습니다. 모두가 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모이고 함께 예배하면서 나아가는데 모두가 옳은 길로 가는 것은 아닙니다. 누군가는 믿음이 흔들리고요. 또 누군가는 그 믿음을 저버릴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누군가는 바울처럼 외롭게 나의 믿음을 지켜야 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아무도 나의 믿음을 이해해주지 않는 그런 경우가 생겨요. 함께 교회를 이루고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있지만 각자의 믿음이 다르고 각자의 생각이 다르다 보니까 나 혼자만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을 느끼는 분도 계시는 겁니다. 하지만 이럴 때 우리가 의지해야 할 곳은 명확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도 확실하게 나오거든요. 오늘 말씀 속에서도 바울은 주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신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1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아멘. 바울이 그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자신의 사명을 완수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힘을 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무리 바울이라 할지라도 그 자신의 충성이나 능력으로 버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힘을 채워주셔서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었던 겁니다. 바울은 주님께서 복음을 전파하게 하시려고 힘을 주시고 사자의 입에서 건지셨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또 모든 악한 일에서 건지시고 그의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구원하실 것이라고 확실히 신뢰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그리고 저도 이렇게 주님을 신뢰하며 채워주실 힘을 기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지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요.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님들을 사랑하시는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통해 그 준비하셨던 역사를 이루어 나가실 겁니다.
우리의 힘만으로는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지금까지 본 디모데 후서의 말씀에서처럼 말세의 증거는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고요. 이 세상은 혼란스러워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가 너무 힘든 때입니다. 거기에 거짓 교사들까지 우리의 귀를 미혹해서 우리로부터 복음의 힘을 빼앗아가려고 합니다. 이럴 때 주님을 의지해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는 데마나 알렉산더처럼 믿음의 낙오자가 있는 반면에 믿음을 지켜내서 바울의 문안을 받는 사람들의 이름도 여러 명이 나옵니다. 적어도 저와 성도님들께서는 주님을 의지해서 믿음을 지켜내고 동역자들에게 문안을 하고 함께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의 문안을 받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바울이 동역자들을 위해 간구했던 말씀을 읽으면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은혜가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우리는 우리에게 힘주실 것을 간구하며 주님 앞에 섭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혼탁한 세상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가게 하시고 우리의 귀를 간지럽히는 수많은 거짓 교훈들로부터 우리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의지해 우리의 믿음을 지키게 하시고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체험함으로써 우리의 입술로 주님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보다 내 옆 사람의 말이 내 믿음에 영향을 줄 때가 있습니다. 또 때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확신보다 세상적인 것들이 더 든든하게 여겨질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돌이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돌보셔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옵소서. 새 힘으로 주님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레이시아 단기 선교팀의 사역이 마쳐지고 돌아옵니다. 그 마지막 한 걸음까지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며 지켜주시옵소서. 우리가 다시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하시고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고백이 우리의 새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약함으로 고통받는 분들이 있습니다. 마음의 상처로 방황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주님은 치유하는 주님이신 줄을 믿사오니 주님께서 그 손길로 치유하시고 다시 일으켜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주일을 준비하며 나아가오니 헌신하는 그 손길마다 주님께서 능력을 덧입혀 주시고 은혜로 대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시간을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